제일 처음에 하게 된 계기는 아, 어, 공짜여서 무료로 들을 수 있어서 시- 처음에 시작했는데, 저는 사범님이 직업이 검도 사범님인지 알고 시작했거든요. 근데 다른 직업을 갖고 한다는 거, 그 다음에 주말마다 이렇게 한 오전을 포기한다는 거, 그거에 너무 감동을 받아서요.
가장 큰 거는 이제 아이가 커가면서 이제 사춘기도 다가오고 하는데 어떤 같은 부분에서 같은 취미를 가지고 대화할 수 있다라는 부분에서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그 얼마 전에 이제 동작구 구청대 이제 대회가 있었는데 그때 이제 나가면서 같이 이제 조언도 해주고 같이 응원도 해주고 하면서 이제 대화를 하면서 정말 그 친밀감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던 기회였었던 것 같습니다.
어, 어느 순간부터 이제 아빠와의 그 벽이 좀 사라지다 보니까 이제 많이 저에게 이제 좀 다가오는 편이거든요, 요즘에.
음.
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아, 이 검도가, 검도를 통해서 이제 아이가, 제 아이와 저가 이제 소통을 하는 그런 부분이 많이 생겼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음. 음. 음.
정말 토요일마다 고생하시는 사범님, 아, 정말 이 일반 직장인으로서는 매주 토요일마다 쉬고 싶을 텐데 이렇게 재능 기부를 아이들을 위해서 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.
음. 음.
네, 그 학교에서는 그 강당 음, 이렇게 그러니까 좋은 환경을 주어지게 된 영본 초등학교에 대해서 초등학교에
음.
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
뭐 가리키면서 되게 좋은 일을 한다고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사실 저 개인적으로 그렇지 않고 저도 이걸 통해서 더 뭐랄까 일단 운동을 더 열심히 하고 그리고 이제 생활하는 면에서도 애들한테 좀 바르게 보여주려고 노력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뭐 직장이라든가 가정적으로나 볼 때 개인적으로는 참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참 바르게 사는 거에 대한 동기부여가 애들한테 애들 때문에 좀 얻는 게 큽니다. 자, 반대쪽 넘겨!
제가 전문적인 어떤 그 뭐랄까 운동을 가리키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처음에는 가리키는 방법을 잘 몰라서 되게 그게 먼저 힘들었고, 그리고 이제 시간 낸다는 게 토요일 날 낸다는 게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. 근데 지금은 생활이 돼가지고 지금 그런 불편함은 없고요. 또 가리키는 것도 한 육 년 하다 보니까 나름대로 교육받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애들하고 교감하면서 지금은 자연스럽게 됐고요. 제가 가끔 이제 부모님한테 농담 삼아 하는데 제가 여기 모교고 그리고 또 이제 뭐랄까 집에서 가까워요. 그래서 제가 그런 것 때문에 제 환경에, 그러니까 제 뭐 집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외적으로 어떤 변화가 없다면 또 건강하다면 그러면은 가급적 끝까지 하고 싶고요. 그리고 이제 더 기회가 된다면 또 저보다 더 훌륭한 여기 출신이 누가 있다 그러면 이렇게 이어서 하고 이 학교의 어떤 문화가 되면 가장 큰 바람입니다. 네.